학교 폭력으로 몸과 마음이 피폐해진 어린 소녀는 학교감이 자신한테 무조건 와, 가해 학생들 전부 혼내줄게 라는 말에 순진하게 넘어갔고, 상담하러 간 피해 학생을 학교감은 강제적, 지속적으로 학교 등교 때마다 운동장과 백엽상이 있는 쪽 운동장에서 그리고 교무실 등에서 손, 팔, 어깨, 가슴, 다리, 엉덩이 등까지 온몸을 꽉꽉 잡고 쓰다듬고 비비고 문지르고 만지면서 강제추행을 하여 어린 소녀는 그 수치심과 굴욕감, 공포심 등에 자신의 몸이 더러워져서 기분이 나쁘고 교감이 끔찍하고 뱀 같다고 울부짖으며 악몽까지 꾸며 괴로움에 자살까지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수치심과 성폭력 피해 학생이란 소문이 나고 무서운 외모와 큰 목소리를 가진 교감이 혹여 자신과 부모님을 납치하거나 죽일까봐 공포심과 두려움에 성폭력 사실을 아무한테도 얘기 못한 채 갈기갈기 찢겨진 어린 심장에 꼭꼭 숨겨둔 채 온갖 일기장, 알림장, 메모지, 녹음기 등에 학교감 Y한테 당한 성폭력 피해 사실과 상황 등을 자세히 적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며 뱅교감의 잔인한 성폭력 범행들을 자세히 글과 그림들로 기록해 남겨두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저는 피해 학생 모한테 성희롱과 부적절한 언행을 하고 피해 학생을 전혀 보호조치 안하고 개인정보법 등을 위반한 학교 전담 경찰관을 위해 불언 탄원서를 써주면 지능수사팀을 돌려 수사를 철저히 해주고 가해 교직원들을 전부 행정처분 받게 해주겠다고 약속한 충남지방경찰청 말에 속아 넘어갔고, 학교 교직원들을 각각 강제추행 외 직무유기, 직권남용, 개인정보법 위반 등으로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하지만 충남지방경찰청은 기피 대상을 했던 동남경찰서에 제 고소장 한 개를 돌려 시간을 지연시켰고, 결국 변호사 없이 어떻게 고소하냐, 판례를 가져와라, 이거 담임이 쓴 게 아니고 가해 학생 아버지가 썼다고 했다 등등 허위 사실을 주장하고 고소인에게 윽박질렀고 교감 선생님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한다는 등 말장난과 수시로 거짓말을 치며 약자인 고소인에게 불이익과 차별을 주며 경찰관들로서 성실 의무 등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담임과 교감의 죄만 천안지원청에 기소로 송치되었고, 충남지방청은 나머지 죄명들은 피의자들의 거짓 주장에 맞춰 피해 사실을 모두 은폐시켰습니다.
그 후 천안지원검사청은 기소 송치된 사건들을 수사검사가 네 번 이상 바뀌는 엽기적인 상황을 거치며 어린 미성년자 피해 학생한테 강제적인 진술 요구와 유도신문 그리고 거짓말까지 한 수사 담당 검사는 너무도 많은 피해 사실 증거물들과 일관성과 신비성이 있었던 피해 학생의 상처와 수치심의 아픔이 그대로 묻어나는 녹화 영상들과 피해 진술서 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진술 분석, 진술 분석 결과를 한다는 핑계를 대며 시한부 기소 중지를 해 피해 학생의 진술을 훼손하려고 하고 있으며 일 년 가까이 이 사건을 끌며 성범죄자를 아직도 처벌하지 않고 있으며 최근에 검사가 또 바뀌었다고 하니 이런 비상식적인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이제 뭔가 마음이 너무 지치고 힘들어 그저 숨을 그만 쉬고 싶을 뿐입니다.
그냥 그렇게 하시고 다른 일들은 그냥 거의 그 바- 상황에서 반복됐어요. 만지고, 네, 만지고 부비고 주물럭거리고 쓰다듬고 막 어깨 같은 스치고 다리나 막 제 가슴이나 목 같은 데 보고 막 얼굴 어루만지고 그러시는 거예요. 안으시면서 제 엉덩이 만지시고 등 이렇게 막 만지시고 하시는 거 다 맨날 그렇게 반복됐어요.
또 만나면은 또 저희 몸 만지고 그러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안 했고, 그리고 제가 거기 가면서도 거기 교문이 보여요. 교문에 서 계시는 게 그거 막 이렇게 보고 계세요. 제가 언제 오는지 고개 내미시면서. 그래서 그거 보니까 더 저는 싫어지고, 근데 거리도 너무 멀고 힘들어 솔직히 그렇게 가는 게.
그 이제 탄원서 하시고 거기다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저희 이제 그 양식이 있거든요.
안 생기게 해서. 음.
그래서 처벌 불원서라고 해서 예, 그것도 가로치고 뭐 탄원서 이렇게 쓰시면 가로치고 처벌 불원서라니 그대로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네. 아, 그거는 제가 들어왔습니다. 탄원서 처벌 불원하고 써드렸어요, 제가. 이게 좀 걸렸어요, 며칠.
예.
이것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처음 써봤어요.
아, 그냥 그렇게 잘, 아- 잘 이렇게 많이 안 쓰셔도 되는데.
태어나서 탄원서를. 예. 아, 그러니까 쓸,
<laughs> 아, 그런 게 그렇게 이제 넣으시면은 학교에 대한 그런 위법행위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소를 하실 때는 그 부분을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교감 관련된 문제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네네. 네네네, 있어요. 예, 예.
그 부분은 이제 성 관련은 또 이게 수사하는 기관이 조금 틀려요, 저희가요.
네, 그것도 따로 들어가요. 그 내용만 또 따로.
네, 그런 게 이걸 별, 별도로 해서 저희한테 고소장을 같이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게 이게 별건으로 이제 같이 하면은 이게 병합이 돼서 조금 저기에서 우리 전문성 있는 거기에 수사가 될 수 있도록 좀 학교 측에서 그런 뭐 유법이나 그런 부당 그런 부분은 그런 쪽 고소장 하나 써주시고 그 다음에 성추행이나 이제 성 관련된 그런 부분은 그건 또 그걸 별도로 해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예. 네네. 아, 예, 예, 예. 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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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 그래요. 별- 교장 건은 별도로 넣어줄게요.
네, 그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해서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네.
예.
예, 그리고
그냥 저는 교원 선생님이 아직 벌도 안 받고 반성도 안 하시고 지금 뭐 죄, 죄값 치른 것도 아니고 사과도 안 하시고 그런 상태여가지고 제가 다시 진술하러 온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교원 선생님이 감옥소 가서 거기서 평생 반성하면서 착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거기서 나오게 되면은 또 저 같은 여학생이나 교원 선생님, 교관, 교관 선생님으로 직업을 가지게 될 때 또 학교폭력이 요즘 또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럴 때 다른 여학생을 성추행할 수도 있고 또 그 여학생의 학부모도 할 수 있고 여선생님들까지도 성추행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거기서 평생 안 나오고 그냥 거기서 반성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오게 되거나 지금 솔직히 아직 교원 선생님 감옥 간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제 집이라든지 제 학교라든지 또 찾아올 수 있는 거고 되게 혼자 다니고 혼자 길 다니는 것도 무섭고 그래서 그냥 거기 가면은 제가 안심하면서 밖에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인데, 아니, 지금 증거도 이렇게 많고 범죄자들 다 인정이 다 됐는데, 처벌 안 하는 이유가 뭡니까? 계속 돌리고. 이게 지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지금 경찰에서?
그래서 그 수사 쪽에 저희도 왜 그게 그렇게 배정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예?
거기서 보냈답니다. 동남경찰에서 다 확인하고 다 제가 녹, 녹음 다 했어요.
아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사과, 예, 그래서 거기에서 보니까 그 수사과 그 사무분장 규칙이 있습니다.
충남지방청 수사관에서 보냈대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그래서 거기에 의해서 이게 보냈죠.
규칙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 규칙이 말이 돼요? 저는 지금 그 전남경찰 탄원서도 내고 불법 탄원도 다 낸 상태예요. 어? 다 내고 지금 이렇게 다 조건 돼서 지금 다 약속하고 지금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와서 딴소리 하냐고요. 어떻게 경찰이 거짓말 시키냐고요, 국민한테, 민간인한테.
어머니 저는 더 이상 드릴 수 있는 설명도 없고요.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검사님, 아니 검사님 제 사건 맡았는데 제가 누구한테 얘기해요 그러면은.
자, 절차는 서- 안내해 드렸죠. 항고하시고요. 그 외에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권한도 없고 저도 지금 조사.
뭐가 어딨어요 세상에. 피해자가 이렇게 심하게 당하고 피해자 증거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어떻게 가해자 말대로 듣고 이거 뺄 수가 있어요. 혐의 없음으로 기소까지 된 거를.
예, 기소 의견으로 온 건데 그래서 이제 저도 그, 그 부분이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따로 조사를 하고요.
애매한 게 아니고 문서도 받았어요. 문서도 받고 저 증거 다 있습니다. 문서 다 받고 구두로 잘 옮겨 다 했어요.
예, 어머니 항고하세요. 항고하세요. 네, 항고하세요.